튀어야 할 사람. 갈갈이 갈갈이. 한 대?
오케이.
아, 나 한 대 맞았다.
야, 많아, 많아, 개
와, 진짜, 야, 두 명! 야,
개 많아?
많아, 개 많아. 두 명이야.
다 죽었어 우리?
아니야, 아니야.
한 대 다운 다운 다운.
투투가 살려야 돼.
다운 잡았다. 앵글 잡았다?
뻑뽕하러 간다. 어? 근데 활 들고 가볼까? 아,
하나 더 다운. 못 맞췄다.
두 명, 두 명, 두 명, 투투야, 두 명 왔어. 반소?
아, 나 죽었다.
고. 여기만 먹어?
타이밍 맞춰서 내려냐?
지금.
오케이.
어, 뭐야, 낙대 먹었어, 근데.
뭐야, 낙댐 입었어?
아, 근데 부딪힐 것 같은데 안 부딪히네.
꿀잼인데.
아니, 내가 전문가잖아 또.
아. <laughs>
아니 그래도 운전 잘하던데 안정감 있게.
형, 용광로 돌리셨죠?
안정화할 때랑 일단 이거 약간 정공비행할 때 느낌이 달라.
어.
근데 나는 님들가 운전하는 게 더 좋아.
그래?
왜냐면 씨발 저 새끼 무서워서 못하겠어.
안전운대라면 안전운 사람 있거든? 근데 약간 그 재미가 없으니까 지금 아까 저공비행 나무 사이로 존나 지나다니고 있어 지금.
아니, 이 형 약간 쓰레 슈린 줄.
저 새끼 자꾸 나무 사이 자꾸 기어다닌다.
아니, 아니, 아무것도 증거 없으면 모르겠는데 우리 둘 다 둘 한인배는데
우와, 존나 빨라.
와, 세 마리! 세 마리가 겹쳐 있었어.
어.
아니 진짜 피 채우고 딱 나갔는데 세 마리가 겹쳐 있네. 내 거 뽀래 갔네?
아니 죽었으면서.
죽은 사람이 뭐 어딨어 자기 게.
그러니까.
닥쳐!
뭐 노잣돈인가?
<laughs>
<laughs> 노자돈이래.
아, 오케이.
내 거 헬기. 어, 터졌다.
뭐 하는데요, 김투투 씨.
나 신발 좀 찍어주면 안 될까?
야, 좀 가만히 좀 있어봐.
찍어줘.
아, 좀 기다려봐.
징징대지 좀 마, 조용해.
너 껴들지 마.
기다려봐. <laughs> 기다려봐, 너.
어디 형들 지금 대화하는데 구칠이 껴.
<laughs>
뒤질라고.
늦지 않았다.
어.
문. 야, 이거 아머드.
샷다 빵.
이거 아머드다. 네, 이거. 야, 이거 벙커다. 토대에다 붙여라.
이게 다 붙일게.
토대, 어.
29, 29.
피.
어, 나와요, 나와요, 나와.
제발 벽 아니라 그냥 나왔다. 나오긴
어, nice!
어.
나왔는데
건터다, 건터다.
Nice, nice!
상자 나왔다.
사람 봐라. 와.
아, 사람 4명.
근데 유황이 안 나왔는데?
와, 족같이 집도 족같이 지었네.
여기 화약 1200개 있는데?
이거 끝인 것 같아.
하...
와, 의심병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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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또 지랄한다. 얘.
<laughs>
야, 잠깐만. 야, 공, 공, 공. 미친 새끼야, 공.
<laughs>
야, 씨. 제발, 그냥 한 번에 가면 안 돼? 나 개씨발려나 빨리 내려줘.
또 저지랄 또.
나 여기서 뛰어내리기 전에.
미친놈이야.
야, 진짜로 빨리 가라고. 내 파밍집에 1렙 벤치 하나만 있으면 좋을.
NPC 있어, NPC. 지금 눌러버릴까 이거? 어, 눌러버려? 눌렀어! <laughs>
개트롤인데?
미안.
어어어어.
미안! 깍!
야, 씨.
<laughs> 안돼, 끼면 안돼, 제발! 끼면 안돼! 안돼! 끼면 안돼! <laughs>
뒤로 빼면, 컨트롤을 빼봐.
끼면 안돼. 못 빼 이거. 아. 아!
병신.
오면 바로 떨구자.
바로 앞이다.
오, M2!
오, 나이스.
나 부착물인데.
와우.
아, 부착물 하나 더, 씨발.
아, 제발 10%게.
상자 하나 더 있다.
어, 여기.
아, 너무 뜨거워, 씨발. 아니, 내가 똥손이 아니라 저기 운명이야. 저렇게 떨어질 때부터 저렇게 나올 운명이었던 거야.
집주인이야, 집주인이야.
옥상에 내려줄게.
활 들고 있는데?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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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나 헤드 맞았어.
어.
나 내린다?
오케이. 먹고 와.
아, 내가 먹고 와?
어, 나 이거 지키고 있을게.
밖에 들어온다? 입구 좀 봐줘.
그러니까 보고 있을게.
나 킷이 없다, 이제. 유황. 근데 조금밖에 없다.
집안의 문소리.
오!
어. 야!
죽어?
나 죽었다, 씨발!
아, 죽었다고?
야, 뭐야? 야, compound bow 맞았어.
아, 안 되는데.
아니, 안 누웠어. 아, 확 살렸다. 어, 이 새끼도 걔네 집이네.
나 먼저 갈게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살았어, 살았어. 빠지겠다, 빠진다, 빠진다.
아, 내 거 챙겼어?
형까지 다 먹었어.
아, 나 잘했어. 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야.
일단 세대?
방사는 뭐.
얘 맞을걸? 그러면?
여기 있다. 다운, 다운.
Yo, you guys are ass. I killed you with a fucking bow and you come hunting for me, bitch.
내가 헬기 갖다 놓을게 그냥. 근데 닿든 안 닿든 못 들어올 거야.
지금 진입 못하는 중? 슈팅 블로우 째고 있어, 내가.
응. 계속 해봐.
야, 터렛에 로켓 박았다.
발사기 두 개.
응.
터렛 부서졌어.
알았어.
살이 많잖아.
응. 터렛 계속 박는 중. 그냥 일자로 쭉 박는다.
응. 알았어.
얘네 진입 안 하고 밖에서 터렛 그 로켓 계속 쏘고 있어.
응. 알았어. 아, 개못 쐈다 이거. 하, 씨발. 아, 침낭 쿨인데? 잠깐만.
메인 방에 포 맞고 있거든 지금.
벽 한번 칠 수 있겠냐? 벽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?
어, 벽은 칠 수 있어.
아, 벽 한번 쳐봐 그러면.
잠깐만.
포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. 아, 벽 못 쳤다. 아, 죽었다. 벽 못 쳤어?
하나 컷? 하나 컷?
알았어?
기다려봐.
벽 쳤다? 벽 쳤고 안에 지금
아, 나 죽었다.
유돌리 잠깐만. 하나 더.
하나 더 컷?
야! 저기 하나 숨어있다. 나 하나 잘랐고.
하나 막고.
천천히 쳐, 천천히 쳐, 천천히 쳐. 안에 끝난 것 같은데, 연주야?
어, 막았어, 막았어.
했어. 끝났어. 레이드 막았어, 그냥.
아, 자물쇠 내가 찍을게. 끝난 거 같은데 레이드?
음.
응.
어, 쳐왔다.
I'm not part of the people that were.